안녕하세요. 제가 책이 나와서 책 홍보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이름은 클라우드 서비스 개발자를 위한 에이더블유에스로 구현하는 CI/CD 배포 입문입니다. 어, 이 책이 나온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, 제가 이제 이지어 클래스에 AWS 온라인 강의를 출시를 했고요. 어, 이 출시된 이 온라인 강의에 대한 교안이 좀 필요했어요. 교안이 필요해서 이 강의에 대한 교안을 책으로 이렇게 옮긴 겁니다. 그래서 이 온라인 강의를 보면 십육만 원인데 제가 오십 퍼센트 쿠폰을 제공을 해드리거든요. 하지만 이제 가격이 이 책에 비하면 엄청나게 비쌉니다. 이 책에 어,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이 온라인 강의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. 그래서 얘를 딱 옆에 두고, 어, 얘를 참고하면서 AWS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이 책을 쓸 때 도와준 친구가 있거든요. 그 친구가 같이 도와줘서 요 책을 쓰게 됐고요. 이 책에 대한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예요. 제가 어떤 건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AWS 리눅스 네트워크 클라우드 서비스의 기본 지식을 습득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씨투로 내 프로젝트를 배포하기 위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환경을 만들다 보면 굉장히 번거롭고 노가다성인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쉘 스크립트를 활용하여 내 프로젝트를 간략하게 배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. 스크립트를 짜는 거죠. 즉 대본, 코드를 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의 Elastic Beanstalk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내 프로젝트를 배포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GitHub Action을 통하여 테스트 빌드 자동화된 배포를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또한 데이터베이스 알디에스에 연결해서 서비스하는 것도 배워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load balancer와 rolling 배포, load balancer, 네트워크 load balancer를 통해서 정적 아이피를 할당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중단 배포를 할 수 있고요. 롤링 배포를 통해서. 그 다음에 이제 auto scaling을 통해서 내 서버가 자동으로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provisioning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배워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책을 잘 활용해서 이 책만 있어도 충분히 이 에이더블유에스를 공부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AWS 이런 기술들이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바뀌잖아요. 그래서 책이 나온, 나온 이 시점 지금 이월 이십칠일인데 따끈따끈할 때 구매하셔가지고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니면 또 기술이 바뀌어서 내용이 엄청나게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런 책을 쓰는 게 생, 생각보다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책 한번 추천드려요. 자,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